안녕여러분, 옥개입니다. 여러분, 제가 흑발을 했어요. 어떤가요? 머리 좀 괜찮은가요? 겨울 하면 또 흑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흑발 기념으로 한 겟레디윗미, 연말 분위기에 맞게 조금 글로시한 느낌, 그리고 좀 반짝반짝 화려한 느낌을 담아서 흑발에 어울리는 메이크업 한번 해봤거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 옥개랑 같이 준비하러 갑시다. 아, 졸려. 오늘은 흑발 기념 겟레디윗미 할 겁니다. 요즘 되게 피부, 피부도 그렇고 겨울이라 그런가? 좀 글로우한 화장이 자꾸 끌린단 말이에요. 엊그제 미샤 세일이어가지고 내가 탈탈탈 털어왔는데 이걸 샀거든요. 글로우 스킨밤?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 나는 피부가 건조하기도 하고 그래서 촉촉한 피부 표현을 옛날엔 좋아했었는데 지속력이 안 좋고 자꾸 묻어난다는 단점이 있어서 촉촉한 화장을 최근엔 썩 안 했거든요. 근데 겨울이기도 하고 뭐 촉촉한 피부가 땡기기도 했는데 파운데이션 촉촉한 거 쓰면 지속력도 안 좋고 별로잖아요. 그러다가 이거 되게 좋다고 들어가지고 테스트 해보고 사서 쓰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그냥 진짜 기초 바른 것 같이 기초 마지막 단계 크림 대용으로도 쓰면 아침에 메이크업 할 때 좋을 것 같은데 같이 나온 라인이 있어요. 글로우 라인이. 걔네들이랑 쓰면은 조금 무너지는데 그 위에 매트한 커버력 있는 파운데이션 쓰면은 조합이 아주 괜찮아요. 적당한 광채도 돌고 지속력도 괜찮고 이 광채 보이십니까? 여러분, 제 흑발 어떤가요? 흑발을 엄청 고민했어요. 흑발이 너무 하고 싶은데 난 지금 붙임머리를 해놓은 상태고 그러면 이 붙임머리 떼야 되나? 하지만 긴 머리 너무 좋고 하지만 가, 갈색 머리 너무 질리고 겨울에 하고 싶은 화장은 흑발이 딱이고 너무너무너무 고민이 많고 막 흑발 사진 막 다 찾아보면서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흑발 너무 하고 싶다 막 그랬는데 이제 붙임머리 원장님한테 혹시 붙임머리 하고도 염색할 수 있냐 물어보니까 된다고 하셔서 엉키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라고 하셔서 당장 달려가서 해버렸지 뭡니까? 나 염색약 그렇게 한 번에 많이 쓴 건 처음이야. 맨날 막 단발 이래가지고 한 통이면 됐는데 네 통 사가지고 다 썼어요. 엄마랑 막 새벽에 엄마 나 염색해줘 이래가지고 막 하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털이 되게 그 솜털이라고 해야 되나? 얘가 엄청 까맣게 물들어서 엄청 구렛나루 같이 됐어요.
여러분 잘 보이시려나? 글로우밤 바르고 화장하니까 이 피부가 진짜 그냥 하는 표현이 아니고 정말 깐달걀 같아요. 아 진짜 내 겨울을 책임져. 요즘 이거 없이는 화장을 못해. 아 맞다 여러분. 기분 좋은 거 자랑 하나 더. 내가 오늘 아침에 무슨 연락을 받고 깼는지 알아요? 오늘 아는 동생이 생일이어가지고 인스타 스토리에다가 생일 축하한다 라고 올리고 그 친구가 그거를 자기 스토리에다가 공유를 했는데 그거를 본 내 동생의 친구가 그 혹시 옥개냐고. 그래서 맞다! 나랑 친한 언니다. 너 옥개랑 친해 대박! 막 이렇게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 나 구독해놓고 있다. 팬이다. 이렇게. 하, 아침도 되게 기분 좋고 즐겁게 눈 떴다는 말 아닙니까? 이렇게 슈스가 되어갑니다. 기쁘다. 기쁜 나날들이다. 아, 렌즈! 렌즈를 껴볼까나리? 이제는 이 한 치수 밝은 컨실러를 이렇게 올리지 않으면 얼굴이 너무 밋밋해 보여요. 이거는 꼭 있어줘야 돼. 이 뉴트라 바닐라 이 컬러가 나한테 너무 잘 맞아요. 한 톤 밝은 컬러인데 이렇게 얼굴 중앙에 밝혀놓으면 정말 딱이에요. 그리고 흑발의 매력은 뭐니뭐니 해도 깨끗한 피부 아닙니까? 흑발이 아주 찰떡이란 말이지. 흑발의 삼 종 세트는 그건 것 같아. 깨끗한 피부, 레드립, 그리고 그레이 렌즈. 고정을 좀 해볼까나? 아 그리고 내가 노즈 쉐딩을 맨날 쓰던 거 있잖아요. 에뛰드하우스 섀도우. 다른 걸로 드디어 드디어 갈아탔어요. 에뛰드 섀도우보다 조금 더 생기 있는데 그래도 회색빛이 돌고 쉐딩용으로 나온 거라서 그렇게 발색이 강하지가 않아요. 눈썹! 눈썹은 그냥 제 원래 눈썹 쉐입에 맞게 자연스럽게만 그릴게요. 지금 쓰고 있는 이 브로우 제가 되게 잘 쓰고 있는 브로우거든요? 근데 <laughs> 저번에 술 먹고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술 먹고 민지한테 민지가 오늘 브로우 안 가져왔다니까 어! 내 거 가져와! 내 거 가져와! 이래가지고 멀쩡히 잘 쓰고 있는 걸 줘버렸지 뭐야. 또 하나 샀어. 이게 무슨 돈지랄. 민지야 잘 쓰고 있니? 그래, 잘 쓰고 있다면 됐다. 그리고 눈은 약간 불그리불그리하게 할까 봐요. 이렇게 넓게 슥슥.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지금 찍고 있는 거는 십일월 말인데 빠르면 연말, 늦으면 연초에 올라가지 않을까요? 십일월 말이지만 연말 메이크업이라는 컨셉으로 찍어볼까 해요. 아, 이래라 옥개! 편집 열심히 해라! 방금 바른 색은 컬러감은 그렇게 많지 않고 광택을 준다는 느낌으로만 사용해줬어요. 미샤의 허니유.
겨울은 그래도 약간 눈가가 물그리물그리 해야 하는 뭐랄까 그런 그런 게 있잖아요? 약간 겨울이 되고 연말이 될수록 과한 게 끌리는 것 같아요. 엄청 화려하고 엄청 진하고 약간 그런? 아이씨, 너무 진해졌어! 아이씨, 아마추어 같은 실수라다니. 오케이, 아마추어니? 그치, 프로는 아니지. 아니지, 나는 프로 유튜버인걸? 프로답지 못했다. 속눈썹 오늘 붙일 속눈 오늘 붙일 속눈썹은 다음은 음! 여러분 키스미 영상 다들 보셨나요? 하, 난 죽을 때까지 키스미만 쓸 거예요. 근데 이건 뭐 내가 좋다고 말하기도 입 아프지. 이거는 이게 이렇게 좋은 거 세상 전 세계인이 다 알고 있을 텐데 내가 여기서 굳이 또 이 키스미가 좋다는 얘기를 하는 거는 의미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키스미 마스카라 너무 좋고, 여러분 혹시 파우치에 키스미 마스카라 없는 사람들 정말 바보들. 그 어떤 마스카라를 써도 키스미만한 게 없을 텐데 왜 다들 키스미를 안 쓰시는지, 혹시 안 쓰시는 분들 있다면 물론 없겠지만 여러분 키스미 세 번 쓰세요. 두 번 쓰세요는 부족. 오조 오억 번 쓰세요. 그 나는 맨날 속눈썹이 너무 짧기만 해서 롱앤컬만 썼는데 볼륨앤컬도 괜찮더라고요. 볼륨앤컬을 한 번 더 써볼까? 풍성한, 오늘은 과한 연말 컨셉이니까. 여러분 키스미 왜 안 써? 요렇게 좋은데. 왜 나는 쉬는 날에만 이렇게 화장이 잘 될까? 일하러 가기 싫어서 그런가? 뷰러로 쥐입쥐입. 아, 그리고 이 거울도 키스미에서 주신 건데 조그만 가방에 넣고 수정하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눈 화장하기에 딱 눈 하나가 들어가는 사이즈라 자세히 보기도 너무 좋고 겟레디윗미 할 때 안 불편한 정도 아닌가요? 너무 좋아 키스미!
키스미가 최고야. 세상 사람들 키스미 왜 안 써? 키스미는 마스카라도 좋고 아이라인도 좋고. 근데 이거는 진짜 키스미한테서 선물 받아서 내가 이렇게 사심을 담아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진짜로 마스카라는 다른 거를 다 쓰다가도 결국 키스미로 정착, 정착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짧고 비루한 속눈썹에서는 어떤 마스카라도 해내지 못하지만 키스미는 내가 원하는 정도로는 만들어준다. 다른 마스카라들은 다! 다 별로야. 블랙으로 역시 검은 머리엔 아이라인도 검은색이지. 립을 발라볼까요? 음, 요즘 갑자기 글로우한 립에 꽂혔어요. 이거는 엊그제 클리오에서 산 베일 틴트 듀이 캄리 파탈. 캄리 페탈! 처음 발라봐요. 처음 써봐요. 약간 레드 섞인 코랄인데 아 연하네. 많이 연하네. 여러분 흑발엔 레드립 아닙니까? 이렇게 연한 컬러로는 나의 이, 이 과함을 충족시킬 수 없어. 그래서 가져온 클래식의 대명사죠. 입생 틴트 구 호. 이거 해외여행 갔다 온 사람이라면 얻는 사람이 얻는 색. 글로우 립의 대명사. 세상에서 제일 싼 국민 틴트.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 아, 이까래 가자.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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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오늘 화장 솔직히 이거 쓰려고 했어요. 이거 쓰려고 화장한 거야. 이거 나온 지 되게 오래됐는데 갑자기 꽂혀서 음! 좋니? 오, 씨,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맞다. 그리고 최근에 하이라이터를 하나 샀는데 어린이 얘야 나와주렴. 쓰리씨 하이라이터 베이지. 오늘 약간 핑크핑크해서 핑크기 있는 하이라이터가 어울릴 것 같긴 한데 얘가 예쁘니까 그냥 발라봅니다. 얘는 하이라이터 안에 브러쉬도 들어있어요. Quality is good. 역시 내 사랑 쓰리씨 오늘 하나도 안 나와서 여러분 섭섭했죠? 음, 그렇지 않아요. 내장된 브러쉬가 약간 거칠어서 발색이 되게 광, 광? 과하게 나요. 볼 같은 경우에는 많이 발라줘도 되는데 코같이 좁은 영역에는 빔이 발사될 수 있으니까. 아! 하이라이터 전에 블러셔 했었어야 됐는데. 아, 크림 블러셔인데. 음. 블러셔는 클리오의 크림 블러셔. 채도가 낮은 레드예요. 크림 블러셔는 손으로 발라도 되지만 베이스 기껏 공들여 한 거 찍힐 수도 있으니까 아까 썼던 스펀지에 양 조절한 다음에 와, 오늘 화장 잘 됐다. 그리고 나는 이제 옷 갈아입고 나갈 거예요. 배고파. 밥 먹고 나갈까? 머리도 해야 되고 옷도 갈아입어야 되고 귀걸이도 껴야 되니까 호다호다 호다닥 하고 완성된 얼굴로 돌아올게요. 까먹었는데 노즈 쉐딩만 하고 얼굴 쉐딩을 안 했더라고요. 얼굴 쉐딩은 솔티드 핫초코! 귀걸이는 약간 눈꽃송이 같은 느낌? 몽실몽실한 귀걸이하고 검은 머리가 잘 보이는 포근한 니트까지 입고 옥개는 이제 나갈 겁니다. 오늘도 소소하게 담은 옥개의 겟레디윗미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댓글, 구독 잊지 마시고 인스타그램 팔로우도 해주시고 옥개는 이제 나갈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납시다. 다들 연말 잘 마무리 하시고 아니면 새해가 된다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laughs> 아, 대체 언제 올리는 거야 영상을? 그러면은 옥개는 갈게요. 안녕!